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시작이며 끝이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시작이며 하나님은 모든 것의 끝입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시작이며 하나님은 내 인생의 끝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내 모든 삶의 기초이시며 하나님은 내 모든 삶의 마지막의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시작도 하나님이며 마지막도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과 지혜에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성도입니다. 오늘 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내 모든 삶의 시작이며 내 모든 지혜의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일을 시작하시던 그 태초에 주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기 전에 이미 주님께서는 나를 데리고 계셨다. 영원전 아득한 그 옛날 땅도 생기기 전에 나는 이미 세움을 받았다. 아직 깊은 바다가 생기기도 전에 물이 가득한 샘이 생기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아직 산의 기초가 생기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주님께서 아직 땅도 들도 만들지 않으시고 세상에 첫 흙덩이도 만들지 않으신 때이다. 주님께서 하늘을 제자리에 두시며 깊은 바다 둘레의 경계선을 그으실 때에도 내가 거기 있었다. 주님께서 구름 떠도는 창공을 저 위에 높이 달아 매시고 깊은 샘물을 솟구치게 하셨을 때에 바다의 경계를 정하시고 물이 그분의 명을 거스리지 못하게 하시고 땅의 기초를 세우셨을 때에 나는 그분 곁에서 창조의 명공이 되어 날마다 그분을 즐겁게 하여 드리고 나 또한 그분 앞에서 늘 기뻐하였다. 그분이 지으시는 땅을 즐거워하며 그분이 지으시는 사람을 내 기쁨으로 삼았다. 그러므로 아이들아, 이제 내 말을 들어라. 내 길을 따르는 사람이 복이 있다. 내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고 그것을 무시하지 말아라. 날마다 나의 문을 지켜보며 내 문설주 곁에 지키고 서서 내 말을 듣는 사람은 복이 있다. 나를 얻는 사람은 생명을 얻고 주님께로부터 은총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나를 놓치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해치는 사람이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죽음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다 보면 마치 창세기 일 장을 읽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천지 만물의 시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냥 마구잡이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읽어보면 이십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일을 시작하신 그 태초에 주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기 전에 이미 주님께서는 나를 데리고 계셨다. 그 즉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다는 말이에요. 영원전 아득한 그 옛날 땅도 생기기 전에 나는 이미 세움을 받았다. 아직 깊은 바다가 생기기 전에, 물이 가득한 샘이 생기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아직 산에 기초가 생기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주님께서 아직 땅도 들도 만들지 않으시고 세상의 첫 흙덩이도 만들지 않으신 때이다. 주님께서 하늘을 제자리에 두시며 깊은 바다 둘레 경계선을 그으실 때에도 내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구름 떠도는 창공을 저 위 높이 달아매시고 깊은 샘물을 솟구치게 하셨을 때 바다의 경계를 정하시고 물이 그분의 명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고 땅의 기초를 세우셨을 때 나는 그분 곁에서 창조의 명공이 되어 날마다 그분을 즐겁게 하여 드리고 나 또한 그분 앞에서 늘 기뻐하였다. 그분이 지으신 땅을 즐거워하며 그분이 지으신 사람을 내가 기쁨으로 삼았다. 무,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바로 그 지혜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지혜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피조물을 하나님은 보시고 보시기에 기뻐하셨다, 좋아하셨다, 그런 말이에요. 이 말씀은 마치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그랬어요. 전 참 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는 말씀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을 보시면서 그 마음에 기뻐하셨다는 거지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어요. 저는 늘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이 기쁨이 오늘 나의 모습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의 신앙과 오늘 여러분의 삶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참 보기에 좋다 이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를 하나님이 보시면서 참 보시기에 좋더라, 그런 교회입니까? 저는 교회를 섬기면서, 예은교회를 섬기면서 늘 교회를 위한 기도 가운데에는 하나님, 좋은 건물에 많이 모이는 교회를 구하기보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한결같이 삼십 년을 기도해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 여러분의 삶과 인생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창조하신 피조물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던 것처럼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혜로 삶으로 말미암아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고로 여러분, 수를 구하기 전에, 부를 구하기 전에, 돈을 구하기 전에, 명예나 권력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인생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팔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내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고 그것을 무시하지 말아라 그랬고, 삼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나를 놓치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해치는 사람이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죽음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요. 그런 사람은 자기 생명을 해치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미워하는 사람은 자기 죽음을 사랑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결국 영원한 사망에 이를 것입니다. 지혜 없는 사람이에요. 이십이 절 그러므로 아이들아, 이제 내 말을 들어라. 내 길을 따르는 사람이 복이 있다. 여러분, 지혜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지혜의 말씀대로 삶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길로 삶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복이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사 절 날마다 나의 문을 지켜보며 내 문설주 곁에 지키고 서서 내 말을 듣는 사람은 복이 있다. 나를 얻는 사람은 생명을 얻고 주님께로부터 은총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날마다 문을 지켜보라는 것은 그 지혜의 말씀에 내가 임하기를 그렇게 고대하라는 말이, 그걸 바라보면서 고대하라는 말이고, 늘 문설주 곁에 지키고 서서 기다리듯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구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해요? 시편 사십 편 일 절 말씀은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하나님, 사슴이 시냇물 바닥에서 물을 찾아 헐떡이듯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헐떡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니 내가 언제 하나님께 나아가 그 얼굴을 배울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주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사슴이 물을 찾게 헐떡이듯이 그렇게 갈망하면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고 복되고 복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이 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로 삶으로 말미암아서 참 보기에 좋은 인생이다 라고 칭찬하는 여러분의 신앙, 신앙 인격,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은총은 여러분에게 넘치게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날마다 순간마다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헐떡이듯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사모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대로 삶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인생, 그런 신앙 인격, 그런 신앙을 갖추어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부를 얻은들, 명예를 얻은들, 권력을 얻은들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다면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혹 내가 부자로 살지는 못해도, 명예를 얻지는 못해도, 권력은 얻지를 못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인생이라면 그것이 행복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우리의 목표는 뭘 누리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인생, 그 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